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굉장히 좁고 협소한 그런 귀와 변 사이에서 이뤄지는 너무나도 쉬워 보이지만 결코 만만치 않은 그런 재미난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백대마, 뭔가 좀 너무나도 당연하게 살아있을 것 같은 그런 백대마를 마주하고 있는데요. 자, 그게 지금 이게 요 한 점을 품고 있는 백대마가 생각보단 좀 탄력이 넘치는 그런 장면이죠. 자, 얼핏 보면 일감이 좀 너무 쉽게 떠올라서 약간 백을 똘똘 뭉치게 하면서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런 좀 꿈을 품어볼 수가 있는데 생각보다는 백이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함락되지가 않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은 이런 상황에서 정말 백대마를 깨끗하고 확실하게 제압을 해내는 멋진 묘수를 보여줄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다 같이 멋지게 바둑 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를 보면 일단 일감으로 떠오르는 게 여기가 이제 일감 중에 하나예요. 자, 공감하시나요? 따냈을 때 단수를 쳐서, 자, 이거는 뭐 너무 쉽게 제압이 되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돛담배 모양의 백대마를 따내면 이거보다 더 기분 좋은 일은 없겠죠. 하지만 백이 지금 의외로 버팀수가 있는데 이어갈 필요도 없고 단수를 쳐서 버릴 필요도 없어요. 백은 이 숨겨져 있던 보물과 같은 한 점을 잡아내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얘기가 좀 달라지죠. 왜냐하면 이 흑돌 두 점이 도망치지 못하면 이렇게 됐을 때 결국은 이 옥집으로 보였던 자리가 진짜 집으로 바뀌게 되면서 백에게 쉽게 두 집을 허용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 돌이 도망갈 수 있는 루트가 있는지 알아봐야 되는데 쉽지 않아 보이죠? 여길 뒀을 때 이렇게 단수를 쳐도 도망가기는 좀 어렵고, 자, 요령은 고수답게 그냥 단수 치면 어차피 흑이 이렇게 버려야 된다는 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먹여치는 게 더 효과적인 수가 됩니다. 따냈을 때 이렇게 하고 나서 약간의 스크래치를 만들 수 있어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걸 뒀을 때 이렇게 따내가지고 흑돌을 제압하는 것도 살 수 있지만 이렇게 옆쪽으로 둬주는 것이 끝내기로 훨씬 더 이득이 됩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일감처럼 너무 당연하게 보이는 흑의 지금 콤비네이션이었는데 여기서 이 두 점을 살리지 못함에 따라서 이 백대마를 의외로 너무 쉽게 살려주게 된다는 것이죠. 자, 정말 말 그대로 얕보다가 큰 코 다쳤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자, 이게 이제 이렇게 뒀을 때 여기를 똑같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두는 건 정말 곤란합니다. 왜냐면 이거는 바깥쪽으로 젖히면 여기를 찌르고 들어가기가 굉장히 곤란해져요. 오히려 백돌이 지금은 환격으로 잡히거나 여길 둬도 쉽게 지금 안형이 다 잊어버리게 되는 그런 모양이죠. 자, 물론 나는 좀 세련되게 둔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기어 나가는 것도 가능해요. 왜냐면 잡았을 때 바깥쪽만 늘어줄 수 있다면 이 백대마를 함락시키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자, 물론 이게 더 낫냐라고 물어본다라고 하면 여기 돌이 가급적이면 활용을 덜 주는 방법이 더 좋습니다. 젖혀가서 제일 깨끗하게 잡는 것이 유리하겠죠. 자, 하지만 보셨다시피 결국은 이 따내는 것에 흑의 응수가 좀 막혀버리는 느낌이 있어요. 이때 좋은 수가 있으면 좋겠는데 입구자가도 단수 치면 결국은 이 친구를 살리지 못하는 그런 모양이 될 거고요. 자, 그렇다고 밀고 나갈 수도 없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젖혀가지고 뭔가 해보려고 해도 두 집은 나 있는 그런 모습이 돼버리고 맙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요 정도 가지고는 이 백대마를 좀 잡으러 가기가 좀 무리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떠오르는 수 중에 하나가 기왕에 돌을 버리는 거 한번 좀 화끈하게 버려보자. 자, 백이 이거를 뭐 빈삼각으로 잡으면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는 타이밍이 잘 안 나오죠. 여기에다 집을 내주기 때문에 흑이 이제 이 자리를 파워하다 보면 두 집을 내줄 거고, 자, 백이 집으로 이득 보는 수까지 좀 생깁니다. 이렇게 고수답게 날카롭게 끝내기를 남겨놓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지금 문제는 백이 이렇게 잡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렇죠. 이렇게 따내서 잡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요 끝에 있는 자리를 지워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백이 여기를 막더라도 젖혀가지고 뭐 패를 내보기도 좀 쉽지 않은 그런 모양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를 이으면은 두 집을 내줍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 여기 흑이 좀 친구가 있다, 패로 버텨가는 상황이 발생한다, 이럴 때는 이제 백이 여기를 도와주고 패를 내주는 것보다는 여기에서 애초에 입구자로 두더라도 흑이 더 이상은 파고들 수가 없죠. 자, 여기를 이으면은 두 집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셨다시피 요 돌이 없고요. 자, 보셨다시피 지금 이런 사석작전으로는 역시 백대마를 좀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읽었을 때 어떤 수가 떠오르시나요? 그렇죠? 아무래도 사활의 기본기를 생각한다면 바깥쪽을 좀 생각해 볼 수밖에 없는데, 자, 이런 수 충분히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백이 한 점을 잡고 있을 때는 요 날일자를 멋지게 딱 둬주면은 역시 백이 한 집을 추가적으로 가져갈 수가 없죠. 자, 보통은 이 모양에선 날일자로 잡혀 있는데 지금은 붙여도 특별한 상황으로 되긴 됩니다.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이 촉촉수에 걸려드는데 지금은 백이 자충이 차 있기 때문에 결국 여기 들어오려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흑이 다시 한번 이쪽 연결을 도모함으로써 이것도 충분히 지금은 사용이 가능한 그런 지금 잡으러 가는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는 그렇죠. 백이 안 받으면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안 따내면.
이렇게 하면 될까요? 자, 이거는 흑이 안쪽에서 먼저 들어와도 궁도가 잘 안 나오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흑이 바깥쪽을 이렇게 두더라도 결국은 한 점은 잡을 수 있지만 이렇게 두 집을 낼 수가 없습니다. 어떤 루트를 선택하더라도 이미 늦어버렸다는 얘기죠. 자, 그렇습니다. 바로 요 지금 일자를 서는 것보다는 백이 둔 자리로 이렇게 띄워주는 것이 안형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찌르고 들어가면은 그 유명한 곡사궁 형태가 나오게 되겠죠. 그쵸? 단수를 쳐도 여기를 따낼 수가 있잖아요. 이걸 이어준다면 삼궁으로 잡을 수 있겠지만 백이 당연히도 이걸 따낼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은 살려주게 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당연히 백이 다른 수단도 가능해요. 단수를 치고 나서 이걸 쳤을 때 계속 따낸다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넘어가는 것도 불가능하고, 그래서 여기를 막아서 두는 것도 지금은 이 백대마를 살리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렇죠. 바깥쪽은 바로 네 녀석이구나 라고 말을 하고 여길 젖혀갈 수가 있습니다. 이걸 막아야 되는데 있는 거는 손쉽게 안 되는 게 누구나 다 보이죠. 하지만 흑이 준비한 필살기 한 방이 있거든요. 바로 여기를 이렇게 젖혀가는 거예요. 이럴 때 정말 착각이 많이 나옵니다. 자, 이게 자꾸만 돌이 어디가 자충이었는지 까먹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걸 이어갔을 때는 이쪽을 연결하거나 호구치면 깨끗하게 백대마를 낚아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이 반격을 해야 되겠구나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흑이 지금 노리던 거죠. 백이 반격을 했을 때 말이죠. 흑이 아니라. 자, 백이 이번에 반격할 수밖에 없겠다라고 했는데 여기를 딱 갖다 버리면은 백이 더 이상은 들어올 수가 없고 이쪽을 따내야 돼요. 그때 여기를 따내면은 나름대로 소귀의 목적을 달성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흑에 지금 이 따내는 거 이후에 문제는 꼬리가 좀 백이 살아갈 수도 있다는 건데 이런 돌에 대한 운신도 정말 중요한 팁이죠. 좀 거북이같이 나가면 고행길이 더 심해집니다. 자, 그래서 이때는 가급적이면 이 단수를 쳐서 이 안형을 내놓을 건지 묻는 거죠. 안 된다고 할 텐데 그때 호구를 쳐야만, 자, 여기에서 지금 다가오는 힘이 많이 약해졌어요. 폴짝폴짝 뛰어가지고 그냥 사는 게 장땡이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은 어쨌든 꼬리는 살려줘야 되는 그런 모양이라 흑이 정말 100% 정답이라고 하기엔 좀 무리가 있긴 한데, 자, 중요한 거는 백이 더 좋은 수까지도 존재합니다. 뭐죠? 그렇죠. 기다리는 묘수예요. 여길 따내가지고 여길 기다릴 건지 말 건지 묻는 거예요.
자, 흑이 이제라도 이제 포기할게 라고 하면 두 집을 내고, 자, 지금 두 집은 정말 궁전같이 큰 두 집처럼 보이죠. 내고 살 수가 있었고요. 흑이 만약에 안 된다고 들어오면 때가 되었죠. 바로 공격 앞으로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따내는 거는 나중에 결국 이런 공도가 나올 거라서 백이 이미 확실하게 살아있는 그런 모양이고, 패를 하는 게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패를 하다가 패감이 없어서 이렇게 두더라도 흑이 이 자리는 들어갈 수 없는 반면, 자, 백은 뒤쪽에서 이렇게 늘는 게 더 좋겠지만 뒤쪽부터 들어가면 흑돌을 모두 제압할 수가 있거든요. 그쵸? 자, 그래서 이게 지금 맥점 콤비네이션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 백의 침착한 따내는 응수에 의해 가지고 흑이 잘 안 되는 그런 모습이죠. 야, 정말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자, 그럼 정답이 어딜까요? 자, 푸신 분들도 계실 수 있고 아직도 좀 어렵다라고 느끼는 분도 충분히 계실 수 있는데요. 정답 공개해 보도록 하죠. 자, 정답은 바로 요 1선에다가 돌을 갖다 붙이는 겁니다. 자, 이게 좀 감탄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약간 헷갈리거든요. 일단 여길 뒀을 때는 이렇게 두겠다는 것은 아니에요. 여길 두면 따내는 순간 이게 선수로 작용하면서 두 집을 내줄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지금은 여길 뒀을 때는 이렇게 지금 치면은 이 수가 좋아요. 따낼 수밖에 없는데 여길 나가면서 백이 여길 끊지 못하게 방해를 하는 수가 된다는 거예요. 이걸 따내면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백이 잡힐 수밖에 없고, 그쵸? 자, 그러니까 백은 이걸 나와야 되나? 하지만 여길 빵 따내버리면은 역시 백은 몇 발짝 못 가고 잡혀버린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한 방이 굉장히 강력한 한 방인데, 자, 늘 그렇듯이 이 한 방만 가지고는 지금 모든 걸 다 읽었다라고 오만하게 자기 스스로를 평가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백은 아직까지 기회가 몇 방 남아 있거든요. 자, 그때 잘 둬줄 수 있어야 돼요. 예를 들면 바로 이렇게 따내는 것이죠. 자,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까요? 일단 이것은 슈퍼 자충이 됩니다. 아주 좋지 않은 방법인데, 자, 이때 생각할 수 있는 수가 바로 일선의 한 칸 뜀이죠. 나름대로 매력적으로 보이는데 이 한 방에 또 나가 떨어지게 됩니다. 포기하자니 백이 살아서 슬프고, 연결하자니 백이 여길 둬버리면은 단수쳐도 이쪽을 따낼 수 있기 때문에 거꾸로 흑돌이 오히려 잡으러 가다 잡히는 그런 불상사를 경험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뛰는 방향이 잘못됐네. 그거였어. 바로 그렇지. 이렇게 둬야지 백이 이렇게 잡으러 가더라도 흑이 철벽 방어를 할 수가 있지. 자, 안타깝게도 이것도 정말 달콤한 꿈에 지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백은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아니라 여기를 아예 차단하고자 덤벼들게 돼요.
자, 물론 이 수가 무섭죠. 여기는 옥집이 아닌가. 자, 하지만 바둑을 화끈하고 가감하게 둬야 될 때는 망설여서는 안 돼요. 단수 한 방 따냈을 때 이거 찌르고 나가도 여기를 들어올 수가 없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자, 이것이 바둑의 묘미입니다. 바로 수순을 정확하게 가져가서 여기를 단수 쳤을 때가 다른 거거든요. 이제는 타이밍을 백이 가져와 버렸기 때문에 흑이 더 이상 일선 진출은 의미가 없는 그런 모양이 돼서 자, 백이 행복하게 흑돌들을 따낼 수가 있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다시 한번 여기서 찌르는 거는 조심해야 돼요. 이걸 찌르고 두면은 지금 들어갈 타이밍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를 단수 쳐야 되고 흑도 지금은 인정할게 라고 생각하고 이 백대마가 살아가는 것을 지켜봐줘야 됩니다. 자, 다 푸른 것 같은데 틀렸죠? 뭐가 문제였을까요? 너무나도 당연해 보이는 그 한 수였는데 지금이 문제였던 거예요. 자, 일단 이렇게 젖혀서 두는 거는 밀었을 때 이 패를 버텨갈 것이 아니라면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쵸? 그러면 결국은 이어가지고 살려줘야 된다는 얘기인데, 자, 이때 정말 침착한 한 수가 있어요. 약간의 자충의 묘를 이용하는 수인데요. 바로 여기를 힘차게 뻗어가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느낌이 오시죠? 일단 이런 식으로 버리는 거는 쉽게 백을 제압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는 이 돌을 좀 크게 먹자고 할 텐데 문제는 돌려차기를 그대로 진행을 해요. 따내면 이어가지고 옥집으로 잡혔죠? 자, 이곳을 단수치고 나서 여길 들어오려고 하는데 이게 뭐죠? 자충입니다. 백이 준비하는 동안 흑은 기다려주지 않고 이 흑돌 두 점을 살려버리면 그만이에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은 여길 뒀을 때 다른 응수를 찾지 못하면 백은 잡히는 건데 그 어느 쪽으로 두더라도 흑이 돌을 살살 버려주면서 백대마를 낚아챌 수가 있는 거죠. 자, 보통 기본적으로 이 간격은 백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어요. 이수나 이수를 통해서 이 촉촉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지금은 뭐예요? 자충이라는 함정에 이미 빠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도 여기를 따낼 수밖에 없고 흑이 전체를 모두 다 낚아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어떤가요? 처음으로 한번 좀 돌아가 보면 너무나도 당연하게 풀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모양이었는데, 자, 지금은 이런 데를 뒀을 때 백이 여기를 뛰거나 막잖아요. 그래서 이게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가 항상 통하는 것은 아니에요. 가끔은 좀 다른 자리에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또 너무 집착하지 않고 이 문제를 꿰뚫어 본다면 충분히 바둑판을 멋지게 지휘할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